토트넘이 이번 시즌 싹 바뀌고 말았는데 덕분에 손흥민 선수의 역대급 폼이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오늘 아침에 런던으로 출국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손흥민 선수를 모든 것을 팔로우하면서 토트넘에 대한 소식들 다양하게 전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제가 정말 재미있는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영상 정말 재미있을 예정인데 어, 제가 조금 쉬다가 돌아와서 그런지 채널이 알고리즘을 안 타고 있더라고요. 구독까지는 부탁드리지 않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에 부상을 당하였었죠. 엔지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이제 휴식을 부여하지 않고 빡세게 돌리다가 손흥민 선수가 부상으로 지난 시즌에는 이제 역대급 손흥민 선수보다 못한 시즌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영국의 디 애슬레틱이 공개한 기사에 따르면은 토트넘이 싹 다 바뀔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역대급 폼을 보여줄 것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나하나 재미있게 설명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하튼 이번에 쿠두스도 곧 메디컬 테스트를 하면서 토트넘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떤 소식인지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에 역대급으로 부활을 해서 미친 폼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힌트를 준 기사는 디 애슬레틱의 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이 이 년 연속 엑스엑스엑스를 전면 개편했다. 주요 스태프 두 명이 이탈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당히 길게 원문이 나오는데 제가 원문 그대로 번역해드려도 되겠지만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그 정리를 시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이 지난 시즌에 정말 엄청난 부상자들이 많았던 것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일단 로메로가 부상으로 거의 시즌을 못 뛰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태업이 아니었나 싶었는데 이제 의료진의 문제였다는 것이 들통, 들통났고, 그리고 반더벤 역시 이제 고질적으로 햄스트링 문제가 있는데 지난 시즌 반더벤 역시 부상으로 많이 못 나왔습니다. 그 밖에 수많은 부상자들이 많이 못 나온 토트넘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제 그런 비밀이 밝혀졌고 이번에 토트넘이 의료진을 싹 다 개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누가 누가 잘렸고 어떻게 개편이 됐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프 스콧이라는 이제 의료진 스태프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에서 이십 년간 근무한 medical sports science 책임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스태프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당시 신임 최고 축구 책임자 스콧 먼의 개편 과정에서 경질이 됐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엔제 감독과 충돌했다고 알려지면서 잘렸다라는 썰이 돌기도 했었는데 여하튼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엔제 감독이 부임했고 그리고 나서 제프 스콧이 이제 경질됐습니다. 해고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난 시즌이었죠. 이십사 이십오 시즌에 아담 브렛이랑 닉 데이비스라는 스태프가 토트넘의 의료진으로 당시에 이제 채용이 되었는데 이 두 사람이 어떤 선수이냐? 어, 일단은 아담 브렛이 어떤 이제 의료진인지 설명을 드리면은 브라이튼 출신입니다. 브라이튼 출신으로 이제 퍼포먼스 메디컬 책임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포츠 사이언스, 의학, nutrition, 심리 분야를 총괄하는 이제 아담 브렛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스콧 머니라는 축구 책임자에게 이제 지시를 보고를 하는 아담 브렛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닉 데이비스도 의료진에 채용이 되었는데 이 닉 데이비스는 sports science head로 부임했습니다. 과거 웨스트햄, 웨스트브롬, 웨스트, 웨일즈 대표팀 경력이 있는 닉 데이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부임하자마자 토트넘의 부상 대란이 터졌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로메로, 반더벤, 뭐 벤탄쿠르, 뭐 비수마, 뭐 손흥민 등등 엄청난 선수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지난 시즌에 토트넘이 거의 스물두 명의 부상자가 나오는 등 엄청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이제 상황을 살펴드리면은 이제 이 두 명이 직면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선수들이 부상에서 복귀했을 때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메로는 십이월 달에 첼시와 경기에서 발가락 부상으로 회복하고 복귀전을 치렀는데 십 분 만에 대퇴사두근 부상으로 또 아웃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같은 경기에서 반더벤도 햄스트링 부상이 재발할 만큼 이제 토트넘의 지난 시즌 의료진 아담 브렛과 닉 데이비스는 정말 최악의 이제 의료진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엔제 감독이 잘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프랭크 감독이 세 명의 스태프를 데리고 왔습니다. 어떤 스태프들이냐? 이제 닉 스터빙스, 탐 페리먼, 크리스 헤슬럽이라는 스태프를 데리고 왔습니다. 닉 스터빙스는 브렌트포드의 head physio, 물리치료 책임자입니다. 그리고 탐 퍼리먼은 브렌트포드의 strength conditioning 코치로 유명합니다. 토트넘에서도 이런 사람이 있었고 이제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브렌트포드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고 크리스 헤슬럽은 브렌트포드의 퍼포먼스 책임자라고 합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에 이 의료진 밑에서 엄청나게 선수가 부상자가 많았는데 이 사람들이 결국 잘렸고 브렌트포드에서 이제 선별된 이제 엄청난 의료진이 토트넘에 부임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제 더 디 애슬레틱이었습니다. 이런 소식이 전해졌고 이제 과연 이 스태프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제가 통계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부터 이 스태프들이 손흥민 선수의 폼을 역대급으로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는지 이제부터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프랭크 감독이 브렌트포드에서 새로운 의료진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지난 시즌 토트넘의 부상자와 지난 시즌의 브렌트포드 부상자 상황을 살펴보면서 의료진이 얼마나 더 잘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트넘은 지난 시즌에 약 삼십 건의 부상이 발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 포함해서요. 그래서 그 삼십 건의 부상이 발생해서 총 누적 결장 일수가 무려 천사백오십 일이나 됩니다. 반면에 브렌트포드는 열아홉 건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그리고 누적 결장 일수가 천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 토트넘의 주요 부상 부위는 햄스트링, 무릎, 발목이었는데 이제, 어, 그때 브렌트포드는 같은 시즌 동안 햄스트링과 근육 부상이 주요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핵심 선수 이탈로는 이제 벤탄쿠르, 솔로몬은 아니죠. 메디슨, 손흥민, 로메로, 그 다음에 반더벤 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토트넘의 관리, 의료진이 관리를 어떻게 했는가에서 등급을 매겨보면 평균 이하라고 합니다. 가운데가 딱 평균이라고 했을 때 토트넘의 의료진 실력은 평균 이하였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브렌트포드의 의료진의 실력은 평균 이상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야, 부상자가 열아홉 건, 그리고 이제 부상 누적 결장 일수가 천 일인데 이게 평균 이상이라고? 저는 의문점을 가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클럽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맨시티가 가장 부상자가 적었는데요. 열일곱 건, 그리고 결장 일수가 구백 일입니다.
이게 가장 적은 건데 이제 이렇게 적을 수 있었던 이유는 로테이션, 스쿼드의 depth 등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맨유 같은 경우는 총 부상이 삼십 건 플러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누적 결장 일수가 천칠백 일이나 됩니다. 와, 이 정도면 거의 꼴찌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맨유의 의료진은 최악이었다, 꼴찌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지난 시즌 우승한 리버풀 같은 경우 총 부상이 스물네 건이 나왔는데 결장 일수가 천이백 일이나 됩니다. 그리고 아스날은 스무 건인데 결장 일수가 천오십 일, 첼시는 스물일곱 건이 나왔는데 결장 일수가 천사백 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브렌트포드가 약 천 일이 나왔으니까 첼시, 아스날, 그리고 리버풀보다 리그 우승을 한 리버풀보다 의료진의 퀄리티가 높았다는 것을 이 통계 자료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와, 정말 프랭크 감독이 좋은 의료진을 데리고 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이 뭘 의미를 하냐? 시즌은 깁니다. 시즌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선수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회복 훈련을 하면서 몸 관리를 상당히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같은 이렇게 스프린트를 치면서 엄청난 스피드로 이제 골을 넣고 상대의 뒷공간을 터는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그만큼 의료진의 관리를 잘 받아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번에 프랭크 감독이 데리고 온 이 선수들이, 이 스태프들이 어, 프리미어 리그 다른 의료진과 비교를 해보면은 리버풀, 아스날, 그리고 맨유보다 훨씬 더 좋은 의료진이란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이런 역대급 좋은 의료진의 관리를 받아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에 역대급 폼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에 지난 시즌에 조금 안 좋았는데 이제 명예 회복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와, 이제 프랭크 감독과 손흥민 선수의 면담이 이제 곧 빠르면은 내일 아니면은 내일 새벽에 있을 것 같은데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달라진 의료진 밑에서 역대급 폼 실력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에 역대급 활약을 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